안녕하세요. 미국안경사 MIAN입니다. 유난히 무덥고 코로나로 힘든 여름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구찌 선글라스 중 0854 모델과 0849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여름이 끝 무렵에 선글라스를 소개하는 이유는 여름 외에도 선글라스를 쓰기를 권해드리기 위함입니다. 피부에는 선크림을 바르고 샴푸도 UV 차단 샴푸를 사용하면서 눈은 자외선에 그대로 노출시키고 계시지는 않나요? 100세 시대를 살면서 주름관리, 모발은 신경 쓰시면서 시력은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안경원에 오셔서 검안 후에 안경을 쓰셔도 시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를 가끔 보는데요. 정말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주름이 생기고 머리숱이 적어지는 것보다 잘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남의 시선을 신경 쓰기보다는 선글라스나 보안경을 착용하여 자신의 눈 건강을 지키시기를 권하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구찌 선글라스 0849 모델과 0854 모델은 옵틸 소재를 사용하여 다른 플라스틱 프레임에 비해 상당히 가벼우며 이번 시즌 중 가장 인기 있는 모델 탑10에 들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인기의 이유는 20대에서 50대 이상의 연령대에서 모두 인기가 많았을 정도로 무난하면서도 구찌의 특징을 잘 나타내는 모델이었습니다. 또한 앞에서 말했듯 가벼우면서도 nose pad가 있어 편한 착용감은 인기 비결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착용감만으로는 top5에 들 정도로 좋으며 컬러는 5가지 컬러로 생산되었고 모든 컬러가 인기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구찌의 상징인 red green 컬러 조합의 temple과 크림색과 red blue 조합의 temple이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사이즈는 0854 모델은 56mm이며 0849 모델은 조금 더 큰 59mm 사이즈였습니다만 0854의 56 사이즈도 결코 작은 느낌을 주는 모델은 아닙니다. 단점을 굳이 찾는다면 염색 후에는 며칠간 쓰시지 말기를 권해드립니다. 모든 안경이 마찬가지입니다만 연한 색의 안경은 염색 후 며칠 안에는 염색약에 의해 프레임의 변색이 올 수 있습니다. 가격은 390불입니다만 현재 온라인에서 꽤 좋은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으며 가끔 온라인을 믿어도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모든 사이트에서 구입해 볼 수는 없으므로 정확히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또한 동일 가격대에서는 다른 브랜드의 선글라스와 비교해도 모든 면에서 이 모델을 추천해드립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선글라스를 구입하시고 소중한 눈 건강을 잘 지키시기를 권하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